좀 더 빨리 달릴 수 있겠소?
단단히 잡으쇼!
제이의 손기정을 꿈꾸는 달리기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 청년인 준식. 근데 때마침 일본에서 한 또 청년이 오게 되는데 타츠오입니다. 서로 경쟁 의식을 가지면서 달리기 경쟁에서 계속 마주치게 되는데요.
俺の尻尾追いかけるのも大変だろ。今日は運が良かったと思え。
그러다가 굉장히 중요한 선발전을 치르게 되는데 대회를 주최한 측에서는 어색하게 실격패를 선언을 함으로써
그날의 경기 결과에 휩싸이면서 일본군의 징집으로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터에서 역시 일본군 대위가 돼 있는 타츠오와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되면서 중국과 소련, 독일을 거쳐 결국 프랑스의 노르망디까지 이르는 만 이천 킬로미터의 전쟁 서사시가 펼쳐집니다.
아, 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화제도 많았던 드디어 어, 대한민국 최고의 제작비가 들어간 마이웨이가 도착을 했습니다.
기존의 한국 영화 중에서 항상 규모를 자랑하는 영화들이 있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백억이다, 백오십억이다.
백억.
근데 이런 영화들을 실제 보게 되면 가만히 있어봐, 이백억 원을 어디다 쓴 거야? 이런 느낌이 드는 장면들이 많았어요.
음. 어, 마술사가 마술을 할 때도 어, 어, 그 마술이 참 신기하다 이런 거 안 봅니다.
어. 네.
저 비둘기가 어디서 나온 거지?
<laughs> 그렇지.
<laughs> 를 보듯이.
네. 그런데 마이웨이는 정말로 장면 장면 거의 모든 장면이 나 영화 삼백억짜리야 라는 게 그 장면 자체를 놓고 보면 퀄리티가 꽤 높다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예를 들면 자살 특공대의 장면이라든지 특히 만주에서 처음 싸우게 되는 장면. 음.
추락하는 비행기가 막 쫓아 들어오면서 그 참호를 달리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의 느낌은 약간 미션 임파서블에서 벌어지는 폭파씬 같은 뭐 그런 생동감도 느껴져서 아마도 헐리우드에서 이 정도의 그 스펙타클한 전쟁씬을 만들려면 삼백억에 공 하나 더 붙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저는 삼백억 이상의 그 퀄리티를 낸 것 같아요. 적어도 표면적인 어떤 시각적인 느낌으로는.
근데 역시 이 방대한 스케일 속에서 그 이야기의 축을 이루는 것은
음.
俺たちのどちらかは早く死ぬべきだった。今日はその日だ。
끊임없는 그 라이벌로 그려지는 김준식, 타츠오의 대결 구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영화의 가장 큰 아쉬움이 있어요.
아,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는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장동건이 맡은 배역 김준식이라는 캐릭터가 영화를 끌어가죠.
그렇죠.
근데 이 인물은 제가 볼 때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의지, 하나는 동선. 조선에서 시작해서 만주를 거쳐서 독일을 거쳐서 결국은 노르망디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물의 동선은 확실히 보이는 거죠.
그렇죠.
동선과 동선 사이에 인물의 어떤 내적인 동기라든지 그의 갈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화 속에서 제대로 거의 묘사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서 본다면 어, 태극기 휘날리며에서 이제 장동건이 연기한 그 캐릭터는 어떤 나름의 어떤 가족사와 그 동생으로 얽혀있는 그 정서적인 측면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그려졌기 때문에 그 전쟁터 속에서 왜 이렇게 분열하고 광기에 휩싸일 수밖에 없는가가 설명이 됐는데 여기서의 김준식은 그냥 달리기만 좋아하는 청년 같은 느낌.
네. 어, 그럼요. 네. 음. 네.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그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마음에 걸리는 것은 김준식이라는 캐릭터가 주인공이니까 이 주인공을 너무 주인공 대접한다는 거죠.
私は今回の作戦に賛同できません。命令に背くのか。私を含む朝鮮出身の兵士は死を強要する作戦にはなおさら賛同できません。
단 한 번도 멋없는 짓을 안 하는 거예요, 극 중에서. 이 그 수많은 난국을 겪으면서도 말이죠. 아, 머리 헤어스타일 같은 거 보면.
고소영 씨를 떠올리시면서.
<laughs> 아, 저 장, 장동건 씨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만해.
네.
네.
아, 점점 비굴해집니다, 저희.
<laughs>
준식아! 오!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인권 씨가 연기하는 종대라는 캐릭터는 이 영화에서 그, 그래도 눈여겨볼 만한 캐릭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사실 영화에서 유일하게 매력적인 인물이죠.
마치 친구에서 장동건 씨가 그 캐릭터상으로 유오성 씨 옆에 있는 이인자로 등장했을 땐 별다른 매력이 없다가 그 이인자의 자리를 박차고 이제 유오성 씨와 그 대립하게 되는, 그렇죠.
어. 아, 그렇죠. 어, 니가 가라 하와이. 네.
네가 가라. 하와이.
그 대사를 내뱉으면서 어떤 독립된 캐릭터로서 마구 살아서 꿈틀거리듯이 종대라는 캐릭터도 처음에 등장했을 때만 해도 주인공 옆에 항상 붙어다니는 산초 같은 캐릭터였다가 전쟁 속에서 그 기회주의자로 변신해가는 모습들이 보여졌을 때
음. 맞아요. 네. 네. 어우, 네, 약간 비싼 초가.
이 영화의 주인공 김인권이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들죠.
<laughs>
네. 이야기의 어떤 내적인 필연성, 인물의 어떤 그 내적인 동기 이런 것을 집중해서 끌고 가야 관객이 거기에 몰입을 하게 되는데 이 영화에서 보면 어떤 그림이 멋있다고 생각할 때 그림을 먼저 만들고 스토리를 붙인 듯한 느낌이 중간중간 있어요.
네.
대표적인 장면이 노르망디에서 축구하는 장면이죠.
네.
네. 그 와중에서 동양 남자 두 남자가 독일군 사이에서 그렇게 막 아도니스처럼 <laughs> 해변을 달리면서 축구한다는 게 축구하는 장면이 멋지기 때문에 넣은 거거든요.
네.
어, 네.
갑자기 바닷가를 뛰어들어서 머리를 바닷물에도 적시면서 <laughs> 석양을, 석양을 쳐다보면서.
글쎄 말이에요. <laughs> 아, 네, 네.
네.
우린 너무 멀리 온 걸까?
俺たち遠くまで来てしまったな。
또 다른 장면은 이제 북북서로 진료를 돌려라처럼 기총소사하는 거죠. 그 비행기가 따라오면서.
그렇죠. 캐리 그란트 생각이 정말 나더군요.
어, 당연히 그 장면은 그대로 가져온 건데요.
네.
그 장면을 넣으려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상황이 뭔가 하면 수용소를 애써 탈출을 했는데 소련군이 기습하는 걸 보고 일본군한테 기습 사실을 알리려고 혼자만 돌아간다는 장면이에요. 근데 왜 돌아가야 하느냐? 두 장면 때문입니다. 하나는 돌아가서 소련군하고 일본군하고 싸우는 장면 속에 주인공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또 하나는 기총소사 같은 멋진 장면을 집어넣으려고 한 거죠. 그림이 되는 장면들에 인물들이 쓸려가는 것으로 패를 쓰니까 영화를 보는 분들은 그런 인물들에 대해서 제대로 감정이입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럼에도 이 영화 엄청난 제작비가 들어갔고 역시 볼거리 면에 있어서는 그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영화 마이웨이에 대한 별점과 한 줄평입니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두 개의 반입니다.
줄기만 있고 잎사귀는 하나도 없는 고목처럼.
맛이 별로 없는 왕 돈가스.
많이 주잖아, 그래도.
에?
많이 주잖아.
많이 주지. 귀찮아.
배부르잖아.
반도 못 먹어.
<laughs>